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는 당고개, 당고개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Danggogae, Danggogae. Thank you.
이번 역은 정왕, 신길, 온천, 안산, 서해선, 초지, 고잔, 중앙, 한대앞, 반월, 대야미, 소리산, 산본역입니다.
This stop 상록수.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다음 역은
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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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정역입니다. 일 호선 범계역입니다.
Transfer stop is Beomgye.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인덕원, 경부 과천학, 과천, 대공원, 경마공원, 한바위, 남태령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사당, 대항공원역입니다. 잠실이라 Sindorim 이 호선으로
This stop is Hadang Daehang Hospital. The doors are on your left.
다음 역은 이승방수원역입니다. 오 호선으로 이촌, 신용산역입니다.
You can transfer.
삼각지역입니다. 이번 역은 드래그 반월역입니다. 다음 역은 서울역, 서울역입니다. 일 호선 경의선 중앙철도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대현, 명동, 명동 충무로, 충무로역입니다.
This stop is Dongdaemun History and Culture Park.
이번 역은 동대문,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Hyehwa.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한성대 입구, 성신여대 입구, 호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길은 미아 사거리, 미아, 미아, 수유, 쌍문, 창동, 노원, 상계, 상계역입니다. 이번 역은 종착역인 당고개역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오이도, 오이도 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상계, 노원, 창동, 쌍문, 수유역입니다.
This stop is Mia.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미아 사거리, 기흥, 성신여대 입구, 한성대 입구, 혜화, 동대문, 동대문, 역사, 남원, 충무로, 명동, 현, 서울역, 숙대 입구, 삼각지, 신용산, 이촌, 동자, 이수역, 사당, 남태령, 전역, 공복, 방식, 병원으로 일부 변경이 주어지니 이번 역은 한바위, 한바위역입니다. 경마공원, 경마공원, 대공원, 과천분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인덕원, 평촌, 범계, 일 호선 금정, 산본역입니다. This stop is 소리산, 대야미, 반월, 반월역입니다. 이번 역은 상록수, 한대앞역입니다. 이번 역은 중앙, 고잔, 초지, 안산, 안산, 신길, 온천, 정왕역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오, 오, 오이도. 계속해서 수인선을 안녕히 가십시오.